한 곳에 오래 머무르고 어, 계속 반복적인 것들을 하다 보면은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고 정확히 자기가 더 보지 못하는 거죠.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어, 대학생 남인선입니다. 졸업을 앞두고 좀 새롭게 리프레시하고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초, 중, 고, 대학교 어, 정해진 대로 어, 공부를 했고 졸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너무 정답만 봐온 친구인 것 같아서, 그렇다고 제가 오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정답과 오답의 시스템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여행을 통해서.
아, 저는 스물여섯 살이고요. 디자인 회사를 이 년째 다니고 있는 양하은입니다. 감성 충만한 여행, 그리고 같은 디자이너로서 조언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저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
하은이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디자인에 종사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 좀 정체돼 있고 그 안에서 다시 한 번 더 자기를 찾기 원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제가 도움을 확실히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나에게 영순위란 무엇일까라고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 이런 생각을 하게 해준 이 영순위의 참여자로서 좀 녹아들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돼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현이 같은 경우에는 주변의 그런 일종의 어, 꼭 해야만 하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뭐 학위라던가 아니면 취업 이런 거에 구애받기보다는 자기 스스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용기를 주고 싶었고, 그리고 영순위 여행을 통해서 자신감도 심어주고 싶었고,
뭐 너 꿈이 뭐니? 아니면 뭘 하고 싶니? 이런 것들을 이제 서로 물으면서 조금 더 제가 나에 대해서 좀 더 본질적인 걸 생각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이번 대, 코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충재님도 디자인 에이전시를 다녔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만의 이제 힘든 고충이 있었고 그런 얘기를 나누면서 위로받는 느낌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일이 예술과 디자인 쪽이기 때문에 그쪽에 전문적으로 지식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미술관이나 갤러리, 팝업 전시 어, 그런 곳들을 데려가고자 했습니다.
무브먼트가 다 싱크가 맞아요. 그래서 음악이 빨라지고 긴장감이 고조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 빛이라던가 이런 건 굉장히 긴장감이 났다가 음악이 뚝 떨어지면은 아까 전에 암전이 돼요.
작품이나 누군가의 견해에 대해서 직접 보게 되었을 때 금방금방 수용하고 이해하려는 그런 면모가 좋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공원에 앉아있는 남자분을 그린 건데 핸드폰 들고 헤드셋 끼고 좀 그런 자유분방한 모습이 보기 좋아서 저도 그냥 그림도 일부러 좀 자유분방하게 그렸어요.
옛날에는 설탕 공장이었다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클로즈업해서 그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건물 자체가 너무 오래됐는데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여기서만 느낄 수 있는 그 건물 자체의 느낌?
이현이랑 드로잉을 했는데 그래서 이게 이현이 이게 거기 앉아있던 외국인 여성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욕에 왔었고 우물 밖에 그런 넓은 세상들을 보게 됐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낯설어지고 그런다는 것은 새로 고침이 된다는 건데, 새로 고침이 됐을 때 자기 자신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